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19년 6월 27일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다음 네이버 등 쫙 보니까 가장 많이 검색하고 가장 많이 본 기사가 자유한국당 여성당원들 낯뜨거운 엉덩이춤. 이당저당 할 거 없이 막 자유한국당 흔한 얘기로 맹폭격을 하고, 심지어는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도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는 울고 싶어라.
음, 음.
옛날 이남이라고 가수 아시죠?
네, 네, 알죠.
울고 싶어라. 울고 싶답니다.
음,
자, 김광 시장.
네,
정부에서 보면은 뭐 특임실장도 해보셨고 또 국회에도 계셔봤고 청와대도 계셔봤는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 여성당원들이 그야말로 엉덩이 춤추면 국민 세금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세금 들어가냐고.
아니,
예 아니오로 대답을 하세요.
안 들어갑니다.
확실하게. 그렇죠. 그리고 대답을 하고 다음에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대답을 하신 겁니다.
네.
자, 자유한국당 여성당원들 자기들이 망가져 가면서까지 자유한국당의 승리를 갖다가 축원하는 그런 것을 팬티인지 뭔지 뭐 속옷에다가 뭐 한자, 한자, 국자, 당자, 승자, 리자 해갖고 엉덩이 춤을 잘 보이라고 엉덩이 춤 추었는데 이 국민 세금이 안 들어갑니다.
한국당 승리 5명이. 어,
안 들어간답니다. <laughs> 속보입니다.
계속 이게 성격이 당원 또 시도별 14개 시도별로 장기자랑 시간 한 거 여흥 시간입니다.
네. 네. 네.
아니 여흥 시간에 그럼 그렇게 놀지 뭐 어떻게 놀길래 저지를 그 사람들은
아닙니다. 제가 좌파들,
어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뭐 정의당 그 사람 예전에 한 거 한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민주당, 정의당 당원 단합대회 가면은 음,
그 사람들은 가서 거기서 우아하게 우아하게 턱시도 입고 하얀 드레스 입고 소프라노 가수와 노래를 부르고 다음에 발레를 하고
음, 어, 어, 네. 발레하고 아 정말 그렇게 해요?
꿈속이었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보면은 가장 그래도 우리가 그야말로 민간인들과 속살과 속살을 부벼대는 데시 정당판입니다.
음, 음,
그 정당판에 나와 있는 핵심 당직자들은 그야말로 자기 자신을 망가뜨려 가면서까지도 이른바 자유한국당의 승리, 자유우파의 승리, 그다음에 보수의 승리를 갖다가 기원하는 자기 몸을 던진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그렇게까지 하면 안 되고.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니
자, 영 시간인 거예요. 저는 뭐 그렇게 뭐 그분들이 이제 진지하게 했다 그러면 우리 좀 저보다도 뭐 우리 황태순 대표가 이제 정당판의 보좌관으로 아주머니들 모시고 당원들 모시고 책임당원 모시고 그 버스 뭐 10대 20대 그 대절해가지고 뭐 어디 속리산으로 뭐 덕유산으로 가고 할 때 그 저 버스 안에 저 여성당원 남성당원 타면은 저기 저 슈베르트 가곡 싹 들으면서 우아하게 갑니까?
<laughs> 많이 했죠. 그 아닙니다.
올라가면
제가 정확히 얘기해 드릴게요.
어,
제가 이제 대구에서 박철언 의원 모시고 있을 텐데요.
음,
그때 이제 우리 핵심 당원들 버스 뭐 작을 때는 한 7, 8대, 많을 때는 10여 대, 뭐 20년 전 얘기입니다만은 타면은 이 대구에서 출발해 갖고 톨게이트까지는 조용히 가만히 앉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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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만히 가요. 예.
근데 문제는 그 버스 요즘 그때 45인승에 40명이 타고 있으면 뭐 전화 또 당직자들 거의 한 2명 정도 탑니다.
고속도로 들어가면, 음, 음, 음,
40명 중에 남성 당원은 한 열대 명밖에 안 돼요. 나머지 25명이 아주머니들입니다.
음, 음, 음,
가만히 있는데 톨게이트 딱 출발해서 고속도로 딱 들어가지 않습니까? <laughs> 그때부터 아주머니들이 가서 그야말로 좀 그동안 좀 쌓였던 거 다 풀고 한다고 흔한 얘기로 광란의 <laughs> 고속도로입니다.
어, 광란의 고속도로죠. 아니 그 말씀을 요즘도 그래요.
그렇다고 누가 욕하지 않습니다.
요즘도.
예.
요즘도 뭐 동네에서 이제 뭐 지역에 이제 관광버스 타고 놀러 가면 아주머니들 뭐 차가 흔들리면서 뛰면서 뭐 소주도 막 이렇게 나눠 먹으면서 하는데 거기 같이 가는 분들이 아이고 저 아줌마들 참 조질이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네. <laughs> 예. 천박스럽게, 응? 거기서 춤이나 추고 말이야.
그 지금 우리 언론들이 저 탄핵 정국에 박근혜 대통령하고 자유한국당을 매맞는 아이처럼 그냥 걸리는 대로 조지고 뭐 근거가 있든 없든 뭐 테이블 PC가 뭐 최순실 거든 아니든 상관없이 했는데 지금도 그 행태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네. 네.
제가 우리가 보자 보자 하다가 이제 그러는데 자, 저 권력 앞에서는 비루먹은 망아지처럼 말도 못하고 하는 언론들이 인도 가는데 말이야 허황옥 무슨 뭐 기념지 하는데 음,
네. 아이, 주어가 빠졌어. 김정숙 씨가 작년에 인도를 가다 자기 혼자 대통령 전원기를 타고 갔다 왔는데 거기 가서 본 건 뭡니까?
음. 대통령 전용기 타고 뭐라고 한마디
허황옥이 뭐 기념탑 보고 타지마할 구경하고 그 문제 하나 삼은 사람 있어요? 그거 국민 세금 들어갔습니다.
국민 세금 내가지고 황금마차 타고 북유럽 돌아다닐 때 이 지금 오늘 보니까 네이버에 이렇게 보니까 뭐 10개 뭐 많이 본 기사 중에 6개가 지금 이 엉덩이춤 저질이라는데 세금 한 푼 안 돌아오고 이분들이 영 시간에 장기자랑 시간에 그거 한 거를 갖다가 이렇게 조지면은 도대체 그럼 언론이라는 게 저 뉴욕 타임즈의 모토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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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All the news that fits to print.
이게 무슨 말이야? 한국어를 풀어주세요.
공표하기에 적합한 모든 뉴스는 다 하겠다네. 공표할 만한. 자, 국민의 세금이 들어가서 견제와 감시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지만은, 아니 여성 당원들, 우리 누이들, 아주머니들, 뭐 자기들 장기자랑 잔치에 와서 또 자기 흥에 겨워서 여러 사람 재밌으라고 캉캉춤도 아니고 엉덩이에 뭐 해서 뭐 무슨 뭐 네이에다가 뭐 한국당 승리 써가지고 보여줬다고 그걸 대한민국의 모든 언론이 매달려가지고 조져야 될 그런 국가적 현안입니까 그게?
네. 네, 네. 자, 대한민국의 지금 권력의 빌어먹은 언론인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으세요. 이거는 팩트를 갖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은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20년 전에 대영제국의 군주이신 에리자베스 2세 여왕이 우리 안동 하회마을을 갖다 방문했습니다.
음, 네.
그때 안동 하회마을에서는 자신들이 가장 자랑하는 안동 하회 별신굿이라고 그러나요? 그 하회탈춤.
그렇죠. 하회탈춤.
하회탈춤 보셨어요? 하회탈춤이요. 요즘 여러분들 기준으로 하면요, 음란하기 짝이 없는 얘기입니다.
양반들 욕하고.
양반들 욕하고 거기 보면 엉덩이 까는 건 예사고요. 그야말로 여기 보면 흔한 이게 남성 성기를 상정하는 걸 덜렁덜렁 달고 다닙니다. 자, 전 세계 가장 점잖은 나라인 대영제국의 에리자베스 2세 여왕 앞에서 대한민국에 보면 그 당시에 도영심 전 의원들 중심으로 해갖고 보면 거기서 하회 탈춤을 보여드렸어요.
음. 음. 그거 엉덩이 까는 거, 뭐 물건 들렁거리는 거 그런 건 다 제거하고 있겠지. 저 귀족, 이게 뭐, 고급스러운 거 좋아하는 분들 다 있는데.
여보세요.
네.
선지국에서 선지 빼고 따기 빼고 그러면 뭐 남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이제 우리 특히 요즘 보면 세상 물정 모르고 선배들한테 제대로 교육 못 받고 그저 보면 보도자료 내주는 거 거기에 자꾸만 현혹되고 있는 우리 젊은 기자 여러분. 20년 전에 대한민국은 에리자베스, 그래서 그때부터 하회 마을이 세계적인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요.
바로 덜렁덜렁 보여주었고 엉덩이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여성당원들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자기를 망가뜨린 거예요.
저, 해학과 유머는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는 대신 나 김연광인데 잘났어. 나 그러면 사람들이 웃습니까? 저 새끼 좀 뭐 집에서 집구석에서 떠들지 왜 사람들 많은 데 와가지고 장기자랑하는 데 가서 네 제가요 뭐 이번에 저 2천만 원 들여서 뭐 저기 어디 노르웨이 크루즈 갔다고 얘기하면 야 저 새끼 좀 빨리 갖다 버려라 그러지. <laughs> 자, 노무현 대통령이 그 재밌는 얘기죠.
네.
꼽사춤을 그렇게 잘 췄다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이.
아니, 알아요.
그래서 뭐 술자리 흥이 겨워주면 친구들이 뭐 바가지 등에 넣어주고 수건 숙여 넣어주면 노무현 대통령이 막 즐겁게 그 얼마나 솔직히 냉정하게 보면 야 판사까지 한 정치인이 말이야 저거 지 마음 몸을 저렇게 남 여러 사람 흥겹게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노무현 대통령 눈 똑바로 뜨고 야 이 새끼야 내가 뭐 옛날에 했지 내가 꼽사춤 이 새끼야 나를 어떻게 봐 그러면 누가 그러면
나 이 사람은, 나 판사 지난, 변호사 지난, 나 국회의원이야. 응.
그러면 그 자리 흥 다 깨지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오신 여성 당원들이 거기 온 사람들 즐거워했어요. 얼마나 쑥스럽겠어요. 그 해학과 유머로 한 걸 갖다가 아, 저질들 저거 빤스에다 이름 써가지고 자, 이렇게 할 일입니까 이게?
여보시오, 더 저질이 뭔 줄 아시오? 빤스 내리는, 빤스에다가 그 글 쓰는 거 더 저질이 뭔 줄 아시오? 저 북한에, 정말 북한 김정은이 비유 맞춘다고 살살거리는 그것이 낯뜨거운 겁니다.
그래 맞아.
이거 참.
저 이게 저는 언제부터 이렇게 한국 언론들이 권력을 견제하는 게 그 언론의 가장 큰 목적인데 이 자유한국당, 뭐 보수, 뭐 자유우파 진영에서 벌어지는 일만 터지면 저질, 뭐 막말 이렇게 해가지고 괴롭히면 이거 언론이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네. 아니 언론이 이런 게 있어요. 보면 언론이 제가 거듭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집 김연광 실장이 조선일보 기자로 뛰었을 때하고는 이미 다릅니다. 분위기가 많이 다르고 요즘 보니까 특히 인터넷 SNS 시대가 오면서 그야말로 뭐 매체 간에 큰 차별성도 없는 데다가 그러다 보니까 선배들로부터 그런 혹독한 훈련을 안 받은 거예요.
네.
제대로 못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쉬운 게 뭐냐면 믿을 만한 뭐 청와대 아니면 당 대변인들이 욕지거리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특히 집권 여당. 이번에 보세요. 지금 또 이번에 딱 뭉쳤어요. 1대4가 됐습니다. 자유한국당 이 엉덩이 이른바 엉덩이춤 갖고 민주당, 바른미래당, 정의당, 민평당 이들이 뭐 1중대, 2중대, 3중대, 4중대들이 자유한국당 조지고 나면 드루킹이 아직 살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또 보면 계속 검색순위 올리고.
이중대, 삼중대, 사중대. 인터넷에서 활동하는 알지도 못한 언론들이 지금 그 뭐 10개 중에 5개, 6개를 만들어냈는데 저는 언제부터 이렇게 한국 언론이 귀족, 양반 언론이 된지 모르겠어요.
네네.
아니, 민중주의, 사람이 먼저다. 그 춤춘 분들은 우리 누이 어머니들인 거예요. 그리고 민중들은 그렇게 해악하고 양반 비웃고 엉덩이 까고 뭐 하면서 양반 탈춤했는데도 그때 그 양반들도 그걸 견뎌준 거예요.
사람입니다. <laughs> 네.
자, 저 사람들이 우리한테 억압받고 스트레스 받는 거 그랬나 보나. 아니, 이분들이 그럼 거기 와가지고서 뭐 캉캉 춤을 추고 뭐 발레를 했어야 되나? 그리고 뭐 스테이크 썰면서, 아, 그런가요?
캉캉도 캉캉도 야한데요. <laughs>
하여튼 자, 이게 어떤 거냐면 옛날에 우리 누이들 초등학교밖에 못 나오고 돈 벌어가지고 동생들 대학 다 시켰는데 그 동생 놈 새끼들이 아이고 대학 나와도 저 누나는 왜 이렇게 저지래요 얘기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예. 대학 나왔다고.
우리의 누이들과 저 어머니들 그렇게 노시는 건데 뭘 그걸 가지고 칼을 들고서 어저께 춤추던 아주머니 그랬더니 야, 이 새끼다, 니들은 어떻게 고급지게 놀길래.
자, 야, 우리 어제 이른바 저는 독수리 오형제라고 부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경상남도 분입니다만은 이 경상남도, 뭐 경상도 중에 특히 경상남도 그 여성들이 보면 대가세요.
네. 네.
욕심이 있습니다. 용기가 있습니다. 보면 오히려 아까 이 김연광 실장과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기를 갖다 스스로 망가뜨리고 자기를 우스꽝스럽게 만들므로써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자세는 저희가 자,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재미도 주고. 아니, 그런데 그 당의 장제원 의원이 오늘 또 울고 싶어라, 뭐 부끄럽다고 이제 글을 어디에 뭐 페이스북 같은 데 올린 모양인데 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네네. 네.
일반 국민들의 정서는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끼리 모여 낯뜨거운 춤춘다고 여성 친화적 정당이 되느냐?
네.
그렇게 질책할 일입니까 이게? 난 이분의 판단도 좀 신뢰하기 어렵네.
아니요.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은 그래요. 지금 장제원 의원이 사실은 모르겠어요. 뭐 장 의원은 저하고도 예전 종편 시절에 이제 이 양반이 2012년부터 16년 초까지는 내 종편에 나왔었습니다. 그 전에는 또 국회의원 하다가 4년 쉬고 다음에 이제 국회의원 다시 됐거든요. 2016년에.
장제원 의원 저 친하죠. 사람 참 좋은 사람인데 당내에서 장제원 의원의 이런 모습 때문에 어떤 장제원 의원에 대한 평가가 바람개비라고 얘기합니다.
정치적 풍향계다.
정치적 풍향계다. 즉 보면은 그야말로 너무 뚝심 있게 보면 자기를 밀고 나가기보다는 이리저리 눈치 보고, 예를 들어 신문에서 보면 막 도화신문에서 어느의 사주를 받았는지 사실은 그러니까 노골적 사주는 아니죠. 은밀한 사주를 받은 결과적으로 사주 받은 꼴이 된 언론이 드립다 조조되니까
조저되는 언론들이 장제원이 참 뭐 뜻 있는 사람이라는 식으로 인용해서 다 살살 보도를 하는 거지 지금.
그렇게 되니까 일반 국민의 정서로 따지면 지금 빨리 청와대 문 닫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모이지 남의끼리 모입니까? 셋째, 낯 뜨겁지 않았습니다.
그럼.
낯 뜨겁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그렇게 여성들이 용기 있게, 여성당원들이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내고 당을 갖다가 힘있게 끌어나가겠다는 것은 여성 친화적 정당이 아니라 여성 주도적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저 뭐 언론이라고 말하기도 어려운 뭐 그 매스미디어 영역에 있는 정말 허접하다고 하긴 뭐하고 참 저 이상한 언론들이 지금 밑도 끝도 없이 한나라당 두들겨 패고 자유한국당 죄송합니다.
네. 자유한국당.
자유한국당 두들겨 패고 친백기 옆에서 보기 이제 역겨워요.
네. 역겨워요. 자, 그리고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판이 뒤집어지고 나면은 자유한국당이 일당되면 그때 그 언론은 또 어떤 식으로 얼굴을 바꿔서 이른바 문재인과 그들을 갖다가 욕하고 친백고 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